자세 잡고!
가까이 오면 다친다고?
지근대지 마. 사라지는 게 좋겠어. 이번엔 내 차지다. 이번엔 내 차지다.
가까이 오면 다친다고?
왜 그러지?
가까이 오면 다친다고?
용서하지 않을 거야. 쓸데없이 부르지 마.
믿고 맡겨둬. 가볼까?
쓸데없이 부르지 마.
이거나 먹고 쓰러지라고, 친구.
믿고 맡겨둬. 이쪽이군.
쓸데없이 부르지 마. 더 이상 두근거리지 않아.
이거나 먹고 쓰러지라고.
다들 날 이상하게 보는 것 같아. 다들 날 이상하게 보는 것 같아.
자세 잡고! 왜 그러지? 사라지는 게 좋겠어.
이번엔
내 차지다. 저리 비켜!
지금은 좀 귀찮아.
지근대지 마. 용서하지 않을 거야.
너무 나한테 푹 빠진 거 아니야?
왜 그러지?
가까이 오면 다친다고?
이거나 먹고 쓰러지라고.
박살을 내주지. 이쪽이군.
쇼타임 시작이다.
시선이 느껴지는데? 다들 날 이상하게 보는 것 같아.
자요?
이쪽이군.
자요?
너는 가까이 오면 다친다고? 잘 선택했어.
자세 잡고! 왜 그러지? 사라지는 게 좋겠어. 이번엔 내 차지다. 이번엔 내 차지다.
잘 선택했어. 가볼까? 시선이 느껴지는데?
왜 그러지?
믿고 맡겨둬.
용서하지 않을 거야.
왜 그러지? 저리 비켜!
이거나 먹고 쓰러지라고.
저리 비켜! 더 이상 두근거리지 않아.
가까이 오면 다친다고?
왜 그러지?
잘 선택했어.
내 엉덩이 보면 혼나.
쓸데없이 부르지 마.
왜?
다들 날 이상하게 보는 것 같아.
너 나랑 놀고 싶어?
이쪽이군.
왜? 너 나랑 놀고 싶어?
왜 그러지?
믿고 맡겨둬.
용서하지 않을 거야. 왜 그러지?